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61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사야를 희망의 선지자라고 부릅니다. 이사야는 장차 나타날 이스라엘의 영광을 노래하였습니다. 이사야는 700년 후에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예언을 하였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4장에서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나사렛 회당에서 설교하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 이 본문으로 읽으시고 오늘 이 말씀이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라고 말씀하셨죠. 700년 전에 그리고 성경의 구절구절마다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하였는데 예수님이 드디어 예언하였던 말씀을 본인이 읽으셨을 때 듣는 제자들이 이 땅의 모든 인류가 얼마나 큰 복을 받았는지 말씀을 듣는 사람들조차 알지를 못했을 것입니다. 이 여호와의 영이 임하셨는데 여호와의 영이 무엇입니까? 이사야 11장 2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은 지혜와 총명의 영이다. 그리고 모략과 재능의 영이다. 그리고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여호와의 영이 임하셔야 주님의 일을 할 수 있고, 이 여호와의 영이 임하셔야 이 험악한 세상을 지혜롭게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기를 원하신다면 여호와의 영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의 영을 받아 주님의 귀한 일을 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누구입니까? 여호와의 영이 충만하신 분. 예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들을 저들의 죄에서 그들을 구원할 자가 예수님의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악을 사하여 주러 오신 분, 바로 예수님이 복음이다 하는 것이죠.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이 예수님이 마음이 상한 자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위로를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겠다 합니다. 이사야 55장 1절에 보면 오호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내게로 오라. 목마른 자들아 물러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값없이 와서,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림으로 너희들의 모든 죄를 대속할 것인데, 그러니 너희들은 돈 없이 내가 값을 다 치루었으니 돈 없이 와서 그저 포도주와 젖을 먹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포도주와 젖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것이죠. 주님 앞에 날마다 나와서 마음으로 매일 성찬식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매일 아침 일어나서 기도하며 주님의 신령한 포도주와 젖을 날마다 먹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영이 임하실 때 이사야는 매우 두려웠습니다. 이사야 6장에 있는 말씀이죠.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모시는 희랍 중에 하나인 분이 와가지고 숯불을 입술에 대며 너의 죄악이 사하여졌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실 때 우리의 죄가 사하여지고 성령님이 임하실 때 우리의 모든 고통과 세상의 근심이 다 사라지게 하는 놀라우신 주님을 체험해야 합니다. 1절을 다시 보실까요? 주 여호와의 영이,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셨다는 것은 나에게 사명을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잖아요. 성령이 임하시면 주님의 증인이 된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시고 생명입니다. 우리를 살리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말씀을 사모할 때 여호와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나를 이끄십니다. 영의 사람으로 살게 하신다는 말입니다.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혼과 육이 역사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호와의 영을 사모해야 된다. 하나님과 가까이 해야 된다. 그래야만 우리가 살 수가 있다. 혼과 육신을 가졌다고 해서 살아있는 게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영이 깨어나야 합니다. 우리의 영이 깨어나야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아담이 생령이 되어서 영이 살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동산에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게 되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에 알맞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의 영을 사모해야죠. 사모해야 영이 깨어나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가 있다. 여호와의 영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첫째, 성령이 임하시면 섬기는 자가 됩니다. 누구에게 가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마음이 상한 자를 찾아가서 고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고 여호와의 은혜의 해를 선포해야 합니다. 여호와의 은혜의 해가 임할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빛이 임하여 거룩하게 살아갈 수가 있죠. 반대로 하나님과 대적하는 사람은 보복의 날이 될 것이겠죠. 그래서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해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은 육신은 멀쩡하지만 마음이 상하고 힘들어서 어쩔 줄 모르는 사람들이 차고 넘치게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들을 약으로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을 무엇으로 고칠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침을 받게 되는 것이죠. 마음이 힘든 사람에게 성경을 소리내어서 매일 30분씩 1시간씩 읽게 하였더니 우울증도 마음의 병도 깨끗이 나았다 하는 간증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또 성령이 임하셔서 내 자신이 고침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웃에게 섬기는 자로 다가가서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게 되는 어루만지는 놀라운 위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성령이 임하시면 복음을 전할 사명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말이죠. 누구에게 복음을 전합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주님을 사모하는 자에게. 우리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영은 듣고 있겠죠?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된다. 에스겔 3장 10절에 보니까 너는 내가 너에게 이른 모든 말 마음에 받고 귀로 듣고 그들에게 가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1장 7절에도 보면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라. 그리고 내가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 말을 너희의 입에 두었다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전하시기 바랍니다. 내 입에서 나오는 여호와의 말씀에 권능이 있기 때문에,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영이 언젠가 주님을 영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성령이 임하시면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십니다. 그 힘은 기도와 말씀과 찬송입니다. 주님께 찾고 구하고 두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상한 마음일수록, 고난이 다가올수록, 힘들수록 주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9장 12절에 보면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다. 아픈 자에게 필요하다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마음이 상했을 때, 고난이 있을 때 주님께 찾아가면 주님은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받아주십니다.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혼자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함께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응답이 더 빨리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도행전 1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아니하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기도에 힘썼더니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강하게 역사하셔서 그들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 초대교회를 이루는 구심점이 되었습니다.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지금과 같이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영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1절, 2절, 3절에 있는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3절에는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근심을 대신하게 하시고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다. 이번 한 주간도 여호와의 영을 사모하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사해 주신 놀라운 주님의 은혜, 감사가 넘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